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관련 재판이 본격 시작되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과 송철호 울산시장 등 십삼 명에 대한 첫 공판 준비기일을 진행했는데요. 이날 재판은 시작한 지 불과 십 분 만에 종료되었습니다. 검찰이 아직 피고인 측에 사건 기록을 복사해주지 않았고 또 공범 사건을 아직 수사하고 있다며 재판을 삼 개월 뒤로 미뤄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인데요. 피고인 측은 그럼 수사도 끝나지 않은 사항을 왜 기소한 것이냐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첫 재판부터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는 검찰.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김기현 후보가 최다 득표를 획득하여 새누리당 울산광역시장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방선거 삼 개월 전인 이천십사 년 삼월 울산 지역의 건설업자인 김응태 씨는 당시 울산시장 당선이 유력했던 새누리당 김기현 후보의 동생 김사면 씨와 삼십억 용역계약을 맺었습니다. 건설업자 김응태 씨는 당시 계약에 대해 김사면 씨의 능력을 보고 맺은 약정서가 아니고 그때는 선거철이고 선거를 위해 만났다. 김사면 씨가 미덥지 못해 형인 김기현 씨와 협의를 했다는 말을 믿고 체결한 계약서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계약이 바로 일명 청와대 하명수사라 불리우는 사건의 시작이 됩니다. 선거는 새누리당 김기현 후보가 울산시장에 당선되며 끝났지만 김응태 씨의 계약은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사업을 위해 미리 사두었던 사업지 인근 토지들이 울산시에 귀속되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김응태 씨는 이때부터 김기현 울산시장 동생과 맺었던 불법 계약 문제를 공론화시키기 시작합니다. 김응태 씨의 주장에 따르면 이 문제에 먼저 관심을 보인 것은 검찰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검찰은 울산 북구 아파트 사업 시행권과 관련해 김기현 전 시장과 동생 등을 내사하고 있었다고 말하며 자신도 이천십육 년 유월 울산지검에서 연락이 와 강모 검사에게 다섯 차례 조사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담당 강모 검사가 박근혜 최순실 수사를 위한 특수부로 발령나면서 검찰에서 이 사건은 흐지부지 되었다고 주장했는데, 이 주장대로라면 검찰은 이천십육 년에 이미 인지수사를 통해 사건의 실체를 파악하고 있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김응태 씨는 더 이상 검찰 수사가 진척이 없자 이번엔 울산경찰청에 해당 사건을 수사 의뢰했습니다. 울산경찰청이 본격적으로 이 사건을 수사한 시점은 검찰이 수사에 착수한 지 일 년이 지난 이천십칠 년 하반기였는데 수사를 시작한 울산경찰청은 이천십팔 년 하반기 김사면 씨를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검찰은 경찰의 수사 내용과는 정반대로 진행하였습니다. 김기현 시장과 그 측근들의 비리에 대한 수사는 모두 무혐의 처리하였고 도리어 고소인인 김응태 씨는 이 사건과 상관없는 별건 수사로 구속되었습니다. 김응태 씨는 검찰이 다른 사건으로 자신을 구속시킨 상태에서 김기현 시장 사건으로 자신을 칠십여 차례 조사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황운하 경찰청장과 만났느냐는 질문을 집중적으로 했다며 자신을 황운하 경찰청장과 엮으려고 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고도 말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많은 이들은 이런 검찰의 행동이 이천십육 년 울산 고래고기 사건 당시 생겼던 검찰과 경찰의 갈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울산 고래고기 사건 당시 검찰에 강하게 대항했던 황운하 울산경찰청장을 검찰이 이 사건을 이용해 처리하고자 하지 않았나 보고 있는데요. 당시 당사자인 황운하 청장의 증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보는 울산 사건은 김기현 전 시장 형제와 측근인 비서실장의 토착비리 사건이었고요.
예.
김기현 전 시장의 형제와 측근인 비서실장의 비리는 검찰이 사건을 덮어버렸습니다.
음.
저를 기소하기 위해 사건을 덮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진실을 밝혀서 그 부분도 재판에 넘겨야 한다.
아하.
그래서 사법부 판단을 받아보자.
음.
결국 한낱 지역 토착 비리를 검찰은 자신들의 입맛에 맞춰 정적을 제거하는 도구로 활용했다는 것인데요. 이 사건은 일 년 뒤 검찰개혁의 촛불 정국 아래에서 청와대를 직접 겨냥하는 비수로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다음 편엔 울산시장 비리 사건이 어떻게 청와대를 겨냥했는가를 가지고 영상 만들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